아니네.
25등급님이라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빨리 저번 덱으로 가주시죠.
본격 상처 주는 방송인가요? 아니거든요. 여러분들 진정하시고요.
맞거든요, 지금.
아, 첫 패가, 네.
아, 드루이드 대 사제.
아, 이게 뭐야?
벌써
첫 패가,
첫 회부터가 답이 없네. 다른 거고.
급속 성장은 항상 맨 처음에 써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한 마나 수정이 7개, 8개 됐을 때는 안 쓰고 그냥 10개 차고 그 다음에 쓰는 게 좋습니다. 급속 성장은 처음에 빠박 있을 때 다 써주는 게 좋아요.
<laughs>
어, 좋은 거 같다. 나한테 없는 카드가 왔어.
<laughs> 다 없는 카드일 겁니다. <laughs> 다 없는 카드일 거예요.
그럴 리가.
아, 낙스라마스.
아, 저걸 가져갔네.
야, 없는 카드네요.
없는 카드.
레어 카드.
없는 카드.
낙스라마스 vs 낙스라마스.
모든 콤보는 코인으로부터. <laughs> 지노이가, 예, 굉장히 훌륭한 명언을 저렇게 또 보여주네요.
어, 게이득.
와.
뭐가 들어갔죠?
여기에서 그러면
어디를 공격할까요?
돌진으로 하죠.
네, 돌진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안 돼! 안 돼!
네.
내 친구가 죽었어. 너무 하시는군요.
그럼요. 거기에다 뭔 짓을 하는 겁니까? 전차에게 업그레이드 강판을 바르면은 그거 뭐 좋은 일입니까? 아, 자꾸 마음의 눈으로 가져가.
이게 뭐야?
<laughs> 사적대.
이상한 카드 들고 계시네.
자꾸 제 머릿속을 지금 헤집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요.
아, 문제는 할 게 없다는 거?
왜죠? 만화가 4개나 있는데.
마나가 많은데 왜 할 게 없지?
응.
저거 혹시 빅덱인가요?
<laughs> 빅데이. 아, 핸드에 막 전설 막 5장 들어있고.
야,
할 게 없지? 마음이 아픈데.
지금 굳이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네, 할 게 없으면 <laughs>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
힐!
마나 버리셔도 됩니다.
아, 네, 만화 버리셔도 돼요.
<laughs> 야, 친절한 플레이.
야, 진짜 대단한 플레이.
저게 나와도 되나?
<laughs>
아, 명치 개 맞고 있어.
어, 미친.
제가 아봉을 참 좋아하는데요.
아, 눈 또라니.
<laughs> 또 4만 원 남았어요.
아, 뭐야.
예, 4마나. 4마나 <laughs> 남았다. 이게 딜레마인가요, 이거?
아, 할 게 없어, 잉여야?
<laughs> 아니, 마나가 4개나 남았는데 할 게 없나요?
마나가 4개면은, 야.
왜 내 쫄따구 다 어디 갔죠? 다 쏟고 갔나? 아까 그 야수들이랑 놀러 간 것 같은데?
저는 이제 를 펼치고 하고요.
아, 명치 개 맞고 있어, 진짜.
<laughs> 보통 사제가 숫자 4를 싫어한다는데 어떻게 저쪽은 마나 4개 남았을 때 할 게 없어지네요.
응,
<laughs> 그래서 4를 싫어하나?
그런가?
응.
아.
아니, 전화가 왔네.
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.
아, 또 4가 남았어요.
뭐죠?
4 남았다. <laughs> 또 4 남았죠?
4 남았.
아, 그래도 권능 죽음, 주권, 어둠의 권능 죽음, 어권죽.
아. 어건중. <laughs>
아, 뭐 죽 먹고 싶은 제가. 아, 여기에서는
몇 딜이죠? 17딜이네요.
그냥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뭐 끝낼 수도 있었는데 <laughs> 채팅창 지금 난리 났습니다.
<laughs> 이제 진정해 주시고요. <laughs> 사실 지금 할 게 너무 많아. <laughs>
지금 이거 동네 리그예요. 진지하게 생각하시면 돼요.
동네 리그입니다. 예. 여러분들 항상 최선을 다하는 <laughs> 모습으로 흥분을 가라앉히시고요. <laughs> 일방적 방송. 아, 죄송합니다.
이건 어떨까?
아, 급속성장은 이때쯤 나왔을 때 써봐야, 예, 쓸모없기 때문에.
만화 10대 써야 돼요.
예.
그러면 카드를 한 장 뽑을 수 있습니다.
예, 교육방송이기도 해요.
정말이요?
아, 그렇죠.
아마 그럴 겁니다.
아마 맞을 양악방송.
양학방송 아닌가요? 양학방송, 양학방송 아닌가요?
아, 1 남았어요.
양악방송 아니고요.
양학하시네.
농락방송. 3 이하. 예.
망령은 공격 안 하나요?
망령 공격. 원래 이 친구는 어떤 역할이냐면요. 야포할
아,
때 그냥 얹혀서 가는 역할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, 예, 끼어파기죠.
끼어 팔기 한 친구.
예.
<laughs>
끼어파기. 얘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야포 나왔을 때 그냥 한번 달려주는 거예요.
아, 좀 잔인한데요.
죄송합니다. 예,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
아, 끝났어요.
네, 끝났고요.
네, 이렇게 2대 0입니다, 지금.
네, 2대0. 감사합니다.